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임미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법안은 대구 경북특별시를 설치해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법적 지위를 부여하고 특별시장은 지역 균형 발전 시책을 우선 수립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또 경북 지역 내 국립의과대학 신설과 대구 경북특별시를 최첨단 친환경 성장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글로벌 미래특구 개념을 포함하고 선거제도 개혁위원회 설치를 의무화해 주민 참여를 강화했습니다. 이 특별 법안은 지난달 30일 국민의힘에서 발의한 법안과 함께 이달 안으로 국회 상임위원회 심사와 법제사법위원회 의결을 거쳐 본회의에 상정될 전망입니다. 경북 사랑의 온도가 125도까지 올랐습니다. 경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지난해 12월부터 지난달 31일까지 희망나눔 캠페인을 진행한 결과 221억 원을 모금해 목표 모금액 176억 7천만 원을 넘어 사랑의 온도 125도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 17도 시도 지회 중 상위권으로 2년 연속 모금액 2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대구도 목표 모금액인 106억 2천만 원을 초과하는 111억 400만 원을 모금해 사랑의 온도 104.6도로 희망나눔 캠페인을 마무리했습니다. 몸이 불편해 병원 찾기 어려운 분들 주변에 많을 텐데요. 정부가 오는 3월 말 통합돌봄법 시행과 함께 의료진이 환자 집을 찾아가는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 서비스를 전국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르신과 중증 장애인들이 대상이지만 좋은 취지에도 불구하고 정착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집중 취재 박철희 기자입니다.
호미곶 바다를 끼고 한참을 달려간 곳. 가방을 잔뜩 챙겨 들어선 집안엔 하반신 마비로 거동이 힘든 환자가 기다립니다.
오래 많이 아프지 마시고 손은 그래갖고요.
퉁퉁 부은 손가락, X선 촬영을 하니 골절이 확인됩니다.
네, 여기가 부러졌네요. 여기가 댕강 나가버리고 이렇게. 이것이라도 이거 손가락을 좀 고정해야 돼. 안 쓰게.
이번엔 첩첩산중 산골 마을입니다. 뿌리 깊은 관절염에 한 발짝 걷기도 힘든 94살 어르신. 무릎 주사로 통증을 조절합니다.
병원 저도 못 나가. 저 바깥에도 부처가 하면 기가 나가 있다고.
의사와 간호사, 응급구조사로 구성된 이 의료팀. 병원에 가기 힘든 와상 환자와 중증 장애인을 찾아다닙니다.
뇌경색 끝에 생긴 욕창에 고통받는 어르신과 극심한 관절염 환자, 기력이 떨어진 구순의 어르신들까지 구석구석 환자를 찾는 이들은 포항 유일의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 내 집에서 의원 소속입니다.
이제 병원 접근성이 안 좋으니까 건강관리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몇 년간 그냥 집에만 계시다가 이제 가서 우리가 저희들이 혈액 검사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고 이제 또 기존에 갖고 계시던 질병을 이제 관리하고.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 사업은 의사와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한 팀이 돼 노인 장기요양보험 수급자와 중증 장애인의 집에서 한 달에 한 번 이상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보건복지부는 2023년부터 시범 사업을 하다 3월 말 통합돌봄법 시행과 함께 대상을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하지만 대다수 지역에서 준비가 덜 돼 당분간 자리를 잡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특히 참여 의료기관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실정입니다. 포항만 해도 장기 요양 등급 인정자가 11,000명, 65살 미만 중증 장애인도 2,500명에 이르는데 하루 10명 남짓 진료하는 내 집에서 의원 한 곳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여기에다 의원 한 곳당 재택 진료 인원 제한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밤을 새고 볼 수는 있지만 재택의료 사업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마 140명까지 볼 수 있는가 이러니까 이제 인원의 제한이 있고.
그래도 포항은 사정이 나은 편. 상당수 군 지역은 걱정이 더합니다. 영덕과 울진은 각각 한 개 의원이 보건소와 협업해 사업을 하기로 했지만 평소 원내 진료를 하다 일주일에 반나절 정도만 재택 진료를 나갈 예정입니다. 영덕은 장기요양 1, 2등급 등 우선 진료 대상이 3,700명에 이르고 울진은 북면의 해당 의원에서 남쪽 후포면까지 줄잡아 5, 60km 거리입니다. 문경시와 칠곡, 봉화, 영양군은 재택의료센터로 지정된 기관이 한 곳도 없습니다. 정부는 보건소와 공공의료원의 참여를 독려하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운영을 하면 좋겠다 하니까 그렇게 운영을 지금 이제 응급실도 지금 의사도 너무 없고 간호사도 너무 부족하고.
꼼꼼한 준비 없이 시작하는 재택의료사업. 초기 혼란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TBC 박철입니다.
경찰 압수수색 과정에서 수갑을 차고 달아났다 12시간 만에 검거된 피의자와 이 피의자의 도피 행각을 도운 지인 등 2명이 구속됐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지난달 28일 대구 한 원룸에서 보이스피싱 가담 혐의로 압수수색을 받던 중 수갑을 차고 달아난 A씨와 A씨의 연락을 받고 차를 태워준 지인 B씨를 지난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A씨의 도주 행각과 관련해 다른 용의자도 있다며 정확한 도주 동선을 추적하는 한편 어떻게 수갑을 풀었는지에 대해서도 집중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4일 안동에서 119 구급차와 트럭이 충돌해 이송 환자가 숨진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업무상 과실치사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안동경찰서는 사고 당시 구급대원의 신호 위반과 과속, 안전벨트 착용 여부 등이 환자 사망과 인과관계가 있는지 차량 블랙박스와 CCTV 영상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인과관계가 증명되면 민형사상 책임과 함께 처벌을 받게 됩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위한 입법 절차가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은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북을 기회의 땅으로 만드는 준비를 하겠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어 통합신공항은 국비를 투입해 조기에 완성하고 경북도민이 소외되지 않은 행정통합 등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도 구미 컨벤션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북도지사 출마를 선언하고 제2의 박정희 대통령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장은 조국을 위해 헌신한 박 전 대통령처럼 자신의 삶을 경북과 도민을 위해 바치겠다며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을 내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철강과 전자로 경북의 50년 먹거리를 만들어주셨듯이 이제 AI 로봇 산업으로 경북의 미래 50년 먹거리를 준비하겠습니다.
이태훈 대구 달서구청장이 대구시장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이 구청장은 출마 포기 선언문을 통해 행정통합이라는 태풍과 같은 상황에선 개인의 정치적 선택보다는 시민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 출마를 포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장에 도전한 이 구청장은 지난해 10월 대구 신청사 설계와 관련해 대구시와 대립각을 세워 존재감을 나타내는 등 그동안 시장 출마 예비주자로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대구의 중견건설사 서한이 5성급인 대구 메리어트 호텔 인수에 나섰습니다. 서한은 지난 1월 호텔 최대 주주인 이도와 500억 원대인 것으로 알려진 지분 인수 계약을 한 뒤 계약금을 냈으며 다음 달 잔금 납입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서한의 이번 지분 매입은 지분 투자를 통한 수익 창출을 위한 것으로 호텔 영업을 직접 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운신협 수성동 지점 은행원이 7천만 원의 보이스피싱을 예방해 대구 수성경찰서로부터 감사장과 포상금을 받았습니다. 해당 은행원은 은행을 찾은 피해자가 약식 기소 관련 서류를 손에 쥐고 떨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인출 목적을 묻는 말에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이자 즉시 경찰에 신고해 피해를 막았습니다.
대구 경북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K메디허브는 올해 안전보건 경영방침을 선포하고 대국민 안전문화 확산에 본격 나섭니다. K메디허브는 앞으로 지역 안전 취약계층과 공공 민간 연구실, 그리고 임직원과 내방객 등을 대상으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안전문화 확산 활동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대구 문학관과 대구도서관은 최근 지역 문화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독서문화 진흥을 위한 사업을 발굴해 추진하고 독서문화 프로그램 운영에 필요한 업무 협력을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내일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영하 6도, 안동 영하 8도, 구미 영하 7도, 포항 영하 4도 등 영하 13도에서 영하 4도로 오늘보다 1도에서 2도가량 낮겠고 낮 최고기온은 대구 8도를 비롯해 5도에서 9도로 오늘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오늘 내린 눈이 도로에 얼어붙어 빙판으로 변하는 곳이 많다며 차량 운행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동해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긋지긋한 각질, 이젠 벗어나십시오.